샬롬, 이 민족 속에 그리스도의 계절이 오게 하는 사명에 앞장서는 엔케이 사역국 고영준 간사입니다. 예, 이거는 일 년 중 중간 지점이며 특별히 나라를 생각하고 기도해야 할 호국보훈의 달입니다. 어, 저희 부서는 여름 수련회 통일, 어, 박람회와 선택특강, 독일 통일 비전 트립을 준비하고 가슴 설레이면서도 바쁜 나날을 보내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바쁜 가운데 하나님의 풍성함을 누리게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은 사도 요한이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인해 고난받아 밧모섬에 유배된 배경으로 시작됩니다. 그때 하나님의 성령은 하나님의 모습을 보여주시고 말씀을 기록하게 하셨습니다. 그 하나님은 죄가 없으시고 거룩하신 하나님이시고 영광스럽고 빛나는 분이시며 죄에 대해 심판하시는 분이셨습니다. 요한은 그 하나님을 만남으로 초대 일곱 교회의 영적 상태와 미래에 대한 말씀을 기록하는 사명을 받게 됩니다. 저와 여러분도 복음으로 인해 고난을 받을 수 있습니다. 불신자들로부터 왕따를 당하기도 하고 적당히 믿고 광신자가 되지 말라고 충고를 받기도 합니다. 저 같은 간사에게는 왜 후원을 받고 사느냐고 묻고 너의 힘으로 노력하고 땀 흘려 생계를 유지하는 것이 좋지 않겠냐고 이야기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어, 그들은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고 사역 동역자들과 함께 하는 동역의 삶을 이해하지 못합니다. 그럴 때마다 성령님을 통해 가르쳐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입니다. 하나님을 말씀을 통해 그분을 보여주시고 사명을 주십니다. 하나님은 나에게 그리스도를 본받아 참되고 빛된 삶을 살라고 사명을 주셨습니다. 요즘 한국 사회를 보면 끊임없이 내 편이나 다른 편이냐를 나누고 끼리끼리 뭉치고 갈등하는 모습이 너무 많아 안타깝습니다. 아, 이를 위해서는 내가 먼저 나와 다른 이들을 포용하고 용납하는 일을 해야 합니다. 개인적으로는 제가 매주 만나는 탈북민들이 제가 품어야 할 대상이며 착한 행실을 나타내고 빛된 삶을 나타내어야 할 사람들입니다. 그들과 함께 영어 공부 중에도 그들이 영어 공부에 어려움이 있다는 것을 이해하고 잘 도와줘야 할 것이며 괜히 내가 영어를 좀 잘한다고 티를 내지 않고 기다려주는 모습이 되기를 원합니다. 진정한 빛된 삶은 작은 것에서부터 시작할 것입니다. 오늘의 요한처럼 어려움과 고난 중에도 하나님의 말씀 앞에 사명을 새롭게 하며 세상 속으로 나아가 빛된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어, 풍상 독자 여러분도 사명의 자리에서 빛된 삶을 사는 하루가 되기를 원합니다. 샬롬.